안녕하세요. 영어 교사, 유아 영어 교사 애니입니다. 어, 오늘은 시중에 파는 그런 교구를 활용하여서 영어 수업하는, 영어 수업 놀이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물고기, 귀여운 물고기들이 많이 보이죠? 요건 뭘까요? This is an octopus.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죠. Octopus. This is 얘는 dolphin, dolphin. 어, 얘는 this is a shell. This is a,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서 그냥 fish. 얘는 jellyfish, jellyfish. 여기 turtle도 있고 여러 가지 랍스터도 있네요. 물고기들을 어, 파는 건데 워낙은 얘가 뭐 하는 거냐 하면 여기 낚시놀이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쇠 부분이 보이죠? 여기에다 그, 어, 그 낚싯대로 물고기를 잡아 올리는 그런 놀이를 하는 교구거든요. 그런 활동하는 놀이 도구인데 저는 이제 서점에 갔더니 오리로 된, 오리도 된 것도 팔고 눈사람으로 된 것도 파는데 오리로 된 이렇게 집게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게를 두 개를 샀어요. 하나는 분홍색, 하나는 여기 초록색으로, 어, 초록색, 연두색이네요. Light green하고 핑크 두 개를 이렇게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는 방법은 어, 우리 한 팀이 뭐 핑크 팀, pink duck 팀, 또 green duck 팀 나누어서 뭐 삼십 초면 삼십 초 안에 이렇게 많이 잡아 올리, 물고기를 잡아 올리는 그런 팀이 이렇게 이기게 하는 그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그렇지 않으면 선생님이 바라하거나 아이들이 바람하는 거 catch the jellyfish 하면 jellyfish를 잡아 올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잡아 올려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핑크 팀이 여기 어, jellyfish를 잡아 올린 거예요. 잡아 올린 거고 어, catch the fish, catch the, catch the jellyfish, jellyfish라고 catch the octopus, octopus를 잡, 이렇게 잡아 올리는 거 하고 뭐 또 활용하는 I caught, I caught the I caught the octopus, I caught the jellyfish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이 집게를 활용해서 또 놀이 수업을 하면 아이들도 굉장히 또 재미있어 할 것 같아요. 어, 또 이런 물고기 도구가 없으면 풍선 같은데 어, 그 카드를 붙여서 뭐 jellyfish 그림을 붙이시든지 아니면 조개 그림 같은 걸 붙이셔서 풍선을 적당한 크기로 불어서 조금 단, 단단한 풍선이 좋겠죠. 너무 자주 많이 터지는 거 말고 잘 터지는 거 말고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잡기 놀이, 어, catching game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니였습니다.